굳건한 손흥민의 주전 자리 이번에는 요렌테 이적설. 서울뉴스1 김도용 기자은 토트넘 주전 경쟁에서 밀린 페르난도 요렌테 33의 이적설이 흘러나오고 있다. 손흥민 26, 5의 주전 자리는 3시즌 연속 굳건해 보인다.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는 13일 이하 한국 시간 요렌테가 지난 10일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해리 케인 25을 대신해 자신이 선택받지 못하자 팀을 떠나기로 결심했다고 보도했다. 요렌테는 본머스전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경기 초반 케인이 발목 부상을 당하면서 요렌테는 출전 기회를 잡는 듯 했다. 그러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케인 대신 측면 공격수인 에릭 라멜라에서 26를 투입했고 손흥민을 최전방 공격수로 배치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최전방에서 손흥민은 두 골을 넣어 4에서 1 완승을 이끌었다. 하지만 요렌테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최전방의 제2옵션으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요렌테는 28경기 출전이 전부다. 이 중 90분 풀타임은 3번에 그치고 교체로만 18경기에 출전했다. 오락가락하는 출전 속에 요렌테는 단 5골을 넣는데 그쳤다. 케인이 발목 부상으로 약 6주 정도 뛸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요렌테는 남은 시즌 동안 선발 출전을 장담할 수 없다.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로 경쟁력을 입증한 만큼 또 백업 역할에 머물 가능성이 높다. 결국 자리가 좁아진 요렌테는 1년 만에 토트넘을 떠나 다른 팀을 찾으려는 움직임이다. 요렌테까지 팀을 떠난다면 그동안 손흥민과 경쟁을 펼쳤던 5명이 이적을 하게 되는 셈이다. 2015에 16 손흥민이 토트넘에 첫 입단했을 때 라멜라와 나세르 샤들리 29, 클린톤 지 25가 그와 주전 경쟁을 펼쳤다. 이중 남은 이는 라멜라 밖에 없다. 하지만 라멜라도 지난 시즌부터 손흥민에게 주전 자리를 뺏긴 상황이다.
차들리는 2016시에서 17시즌을 앞두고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으로 떠났고 은지는 현재 프랑스 리그 1의 마르세유에서 뛰고 있다. 손흥민의 두 번째 시즌에는 네덜란드 에레디비지의 득점왕 출신 27골, 빈센트 얀센 24, 과 조르주 케빈 은쿠두 23가 주전 경쟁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하지만 손흥민은 21골을 기록하면서 6골의 얀센, 0골의 은쿠두와의 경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였다. 결국 얀센과 은쿠두는 올 시즌 페네르바체, 터키와 번리, 잉글랜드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다. 손흥민은 매 시즌을 앞두고 새 경쟁자들이 팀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경쟁을 펼쳤다. 하지만 이를 모두 이겨내고 토트넘 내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다. 현재까지 18골을 넣고 있는 손흥민이 지금의 활약을 이어가면 포체티노 감독, 동료들의 신임을 얻어 주전 경쟁에서 계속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인다.